자, 이제 1대1 복수 매치 너너와의 첫 번째 경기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둘 다 숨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룰은 알고 계시죠?
네.
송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둘이 막 멋있다.
멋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황보 to serve. Ready? Play.
아, 이 긴장감.
서브. 오, 한 번에 들어왔어요. 포핸드.
아이고.
아웃.
라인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아이고.
아웃.
복식 라인으로 쳤네.
이게 복식일 때는 바깥쪽 선을 이용합니다만 단식 경기일 때는 안쪽에 들어와 있는 사이드라인을 이용하거든요.
네. 사이드 쪽에 안쪽에 있는 사이드 라인 쪽에서 그 안으로 좀 공을 집어넣어야겠죠.
그렇습니다.
아, 안쪽 선이구나.
1-0 황보. 송은이 to serve.
자, 이제 지금부터는 두 번의 송은이 선수에게 서브 기회가 주어집니다.
폴트.
서브 폴트예요.
야, 빨라졌다. 야, 그것도 늘었다. 그것도 늘었어.
늘었어, 늘었어. 전반적으로 늘었네.
Nice. Good job.
아이.
2-0.
앞쪽으로 짧게 다가가면서 포핸드 걷어넣어요. 송은이! 아!
Not up.
Two bound, two bound.
황보 선수는 이번에도 한 번에 서브 보냈고요. 또다시 라인 벗어나면서 점수 4대 0까지 벌어집니다. 송은이 포핸드. 아이, 그런데 너무 깊숙했어요. 5대 0까지 격차 벌어집니다.
아웃.
아씨.
5-0 황보.
지금 7점제 경기이기 때문에 5대 0이요. 이러면 송은이 선수가 앞으로 서브 한 번, 스트로크 한 번 할 때마다 부담감이라고 하는 적과도 싸워야 되거든요.
네, 이 멘탈적으로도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기고자 하는 열망이 너무 커서 이게 힘이 들어가니까 완벽한 기회가 아닌데도 자꾸 뭔가 힘을 주게 되고 그리고 서브도 막 과하게 넣게 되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것 같아요.
자, 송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긴장돼서 그래, 긴장돼서.
화이팅!
가볍게 올렸어요. 올렸어요. 가볍게 넘기고 있는 송은이. 백핸드. 포핸드 크로스. 황보의 포핸드. 송은이 강하게 포핸드로 넘겼어요.
와! 와.
오! 오! 와!
강하게 포핸드로 넘겼어요.
네트 맞고 아, 여기서 코트 네트샷이 나왔습니다.
네트 맞고 들어오네요. 오!
야, 쏘리해, 쏘리. 빨리 쏘리해.
네, 와, 이런 거에서.
죄송합니다.
와.
착한 선수네요.
네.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잘했겠죠?
<laughs> 그것까진 제가 모르겠습니다.
확실하게 스폰지로 확실하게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아우.
멋있어, 외국인.
<laughs> Thank you.
야, 이 순간에
이게 시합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상황에 이런 경우들 나오거든. 그러면 완전히 그러면 진짜 흐름 완전 바뀌어.
멘탈 나가요?
완전. 아, 진짜.
자, 이러면서 한 포인트만 남겨두고 있는 황보고요.
6대 0으로 이겨야지.
매치 포인트 위기의 송은입니다. 이번엔 안정적으로 넘겼어요. 다시 포인트 어려운 코스인데요. 넘어갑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내는데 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아웃. 아웃.
아, 멋있어.
드디어 첫 번째 포인트 따내는 송은이 선수입니다.
황보 to serve.
서브 역시나 한 번에 넘겨요. 포인트 라인 바깥쪽에. 벼랑 끝에서 한 포인트를 얻어내는 송은이 선수입니다.
6-2 황보.
오. 가자 가자. 드라마 쓰자. 드라마 쓰자.
브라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내가 6대 0에서 잡아본 적이 있어요. 6대 0에서. 6대 0에서.
와, 진짜.
드라마 쓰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황보 또다시 서브 한 번에 넘겼어요.
아웃.
백핸드 다시 또 득점 송은입니다.
네, 연속해서 포인트가 황보 선수의 베이스라인 쪽에 깊숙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6-3 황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너무 재밌다.
아, 안 돼. 1점.
이렇게 되면 서브 기회를 가지고 온 송은이 선수거든요.
네.
송은이의 서브 강하게 들어갑니다. 백핸드 넘기지 못해요. 추격을 시작한 송은입니다.
네, 위기 상황에서 송은이 선수의 기합과 함께 공의 그 서브 스피드보다 기합이 더 컸어요.
네. 네. 이 정도면 거의 샤라포바급이었거든요, 지금.
그렇네요.
이러면 이제 당황된다니까.
진짜 소름 돋아. 와.
강서브!
이게 흐름이.
송은이 강서브! 서브 에이스!
6-4.
6-4.
드라마인가 역시?
송은이의 서브.
오케이.
송은이의 서브. 강하게 서브 들어왔어요. 또다시 서브 포인트. 스코어 6대5. 스코어는 6대5입니다.
지금 몇 대 몇에서 쫓아간 거죠?
지금 6대1에서 6대5까지 만들고 있어요.
네, 연속해서 득점이 나왔고요.
네.
그것도 강력한 서브 포인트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 연속 서브 포인트를 가져오고 있는 송은이.
뭐야?
테니스가 이렇게 재밌는 거였다니.
송은이 멋있어!
진짜 드라마다.
지금 웃고는 있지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지금.
아 근데 그림상으로는 재밌는데. <laughs>
6-5.
이렇게 되면 6대5 턱밑까지 추격합니다.
황보랑 편하기도 하지만 한번 꼭 이기고 싶습니다.
자꾸 언니가 자꾸 도전장 거는 게 오랜만에 예전 운동했던 생각도 많이 나고 너무 자극을 해주니까 너무 좋았어요.
중요한 서브입니다. 넘어왔고요. 포핸드 높게 뛰었어요.
오, 셌다 이거.
봤지? 봤지?
높게 뛰었어요.
와! 와! 와!
들어왔어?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야? 좀만 우겨봐. 뭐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높게 뛰었어요. 라인 안쪽에 타고 들어오는데. 아, 여기서 황보 선수의 행운의 득점이 나옵니다.
나가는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 나도 나가는 줄 알았어. 아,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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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Game set match.
아니.
황보. 7-5.
야, 요거 3세트나 아니면 10포인트였으면 몰랐는데.
맞아요.
완전히 와.